찍어서 올려야 되지.
음흠.
자, 육 다시 사를 보면, 자, 에프엑스가 이거 뭐라고 써있어 지금? x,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이렇게 하고 뒤에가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에프티의 디티. 자, 이렇게 줘졌다 이거야. 어? 그럼 얘 보면 얘는 이게 뭐에 관한 식이야 지금? t에 관한 식이잖아. 어? t에 관한 식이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일은 상수라고.
맞아요.
어? 상수니까 이걸 앞으로 빼내.
맞아요.
그래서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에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에 영에서 일까지 에프티의 디티 이렇게 써주자.
K K
그래서 요거를, 아, 여기가 a라는 숫자가 있으니까 그냥, 근데 문제에서 <clears throat> 에프일이 이래.
K
에프일이 이니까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여긴 영이잖아. 일 집어넣은 게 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고, 그 다음에 어, 여긴 a가 있으니까 이건 k로, 어, k로 하자고?
맞아요. 마이너스 일 했어요.
어, k로 해.
네.
자, 그럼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더하기 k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은 얘는 결국 삼 엑스 제곱 더하기 k 마이너스 일의 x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응? 그럼 이제 요게 이제 k니까 요걸 한번 다시 한번 갖다 쓰자.
네.
그래서 k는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티의 디티, 에프티의 디티라는 거는 에프엑스의 디엑스랑 똑같잖아. 요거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자. 그럼 삼 엑스 제곱 더하기 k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k의 이거의 dx. 어? 그럼 이제 적분해.
맞아요.
그럼 뭐야? x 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의 k 마이너스 일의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이렇게 될 거 아니라고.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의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영, 일.
대입을 해요.
그럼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이분의 일 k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 얘가 k랑 같아. 영지면 어차피 영이니까.
근데 저기를 맨 앞에를 K가 아니라 A라고 썼어요.
자, 그러면은 얘 값에서 이게 이분의 k니까 이분의 삼 케이는
아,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이분의 삼 케이는 이분의 일. 그래서 k는 삼분의 일. 자, 그래서 k가 삼분의 일이 나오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제 에프엑스 써주면 되지. 그래서 에프엑스는 여기다 삼분의 일만 대입하면 되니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게 에프엑스다. 어? 그냥 이거 해주는 얘기 아니냐고.
네.
알겠습니까?
네.
음. 자, 그 다음에 칠 번은 칠 번이 훨씬 더 쉬운 건데, 정윤아. 자, 칠 번에 뭐 일 번을 한번 보면, 자, 칠 번에 일 번을 보면 이건 풀긴 풀어본 거야?
A까지 구해. 아, A, A 뭐지?
티에프티의 디티 요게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맨 처음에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뭐다?
그, 네, 영,
영.
영이니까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영이다.
A는 일.
해서 a는 일이다.
일.
그 다음에 양변 뭐하자? 미분하자. 그럼 미분하면 이거 그대로 빠져나오니까 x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해서 에프엑스는 x로만 나누면 삼 엑스 플러스 이다. 그럼 문제가 뭐 구하라는데?
근데, 근데요.
어.
티에프티에서 왜 엑스에프엑스로 되는 거예요?
너 설명 아예 안 듣냐?
아, 들었는데.
그냥 이거 이거 적분하면 이걸 하나의 식으로 생각하면 이거 적분하면 적분하고 이거 적분해서 x 집어넣은 거에서 일 집어넣은 거 빼는 거잖아.
네,
얘를 그냥 지티라고 하면 적분해서 양변 미분하면 그럼 gx gx 빼기 지일 이걸 미분하면 g'x는 지엑스다.
네. 아, 아,
그냥 이 얘기 아니냐고.
아하, 네.
그러니까 제 집중하고 해야지요.
아, 저 그게 그 얘기인 줄 몰랐어.
어?
그게 그 얘긴.
그럼 이 번도 똑같은 얘기 아니냐고. 삼 번도 똑같은 얘기고.
삼 번은 해주세요.
어, 삼 번. 음, 자, 삼 번을 한번 또 그래. 이 번은 할 수 있겠지.
네.
어? 자, 그럼 칠 다시 삼 번으로 한번 더 보자. 자, 칠 다시 삼 번은 <clears throat> integral 이에서 x까지 얘가 디티분의 d의 에프티 이거의 디티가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써줬어.
T.
자, 먼저 여기도 똑같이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뭐야?
왜? 아니, 영.
영. 그럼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영.
마이너스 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팔 나왔어? 어?
어, 그걸 틀렸나?
어. 자, 해서 a는 마이너스 팔 한 다음에 요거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integral 이에서 x까지 요거 미분하니까 f'의 t dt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팔.
맞을걸요? 아니, 쌤, 그걸 틀렸나 봐요. 쌤? 아닌가? 아닌데, 맞,
어? 그럼 이제 이거 양변 미분하면 이거 미분하면 f'x는 육 엑스 요거 그대로 x만 붙여서 빠져나왔잖아.
미분. 어, F prime X예요?
마이너스 팔. f prime x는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어?
어?
그럼 문제가 뭐 구하라는 건데? 에프이가 사일 때 에프 일 값 구하라. 이거 다시 어, 십이 엑스.
선생님 왜 육 엑스예요?
자, 그럼 에프엑스는 다시 적분하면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근데 문제가 뭐야? 에프이가 사래잖아. 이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십사 빼기 십육.
네, 네,
팔이냐? 그러니까 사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
네.
그래서 에프엑스가 그냥 이거라는 얘기 아니냐고.
아, 마이너스 사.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사. 어?
음.
그 그냥 요 관계에서 얘를 이렇게 주었으면 얘를 적분하고 이제 이거 적분해서 얘 집어넣은 거에서 얘 집어넣은 거 빼는 거 아니야. 그럼 미분하면 x는 그대로 붙여지고 상수는 없어지고. 칠 더하기 사도 해야 되냐?
저요?
칠 더하기 사도 해?
아, 괜찮.
칠 더하기 사 괜찮아? 정윤아 풀 수 있을까?
해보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자. 그럼.
또 아직 지우지 말아주세요.
자, 어?
아, 또 마지막 거 잠깐만요. 하나만 세 개.
자, 예제 팔 번. 이제 구 번, 십 번 이렇게 세 개가 있네.
십 번까지. 맞아요.
자, 예제 팔 번 하나만 더 보, 팔 번 하나만 보자고. 팔 번 먼저.
네.
어, 자, 예제 팔 번만 먼저 보자. 팔 번.
아, 구는 떼요.
구 번, 십 번은 따로. 음. 자, 예제 팔 번을 한번 보면, 자, 문제에서 <clears throat> 자, 이제 여기 요거만 좀 잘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예제 팔 번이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시험에도 가장 잘 나오는 얘기고, 이에서 x까지 x 마이너스 t에 에프티의 디티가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사. 자, 이렇게 주어졌어. 자, 얘 보면, 자, 여기서 x는 뭐라고? x는 뭐라고?
상수.
상수. 어? 그러니까 이걸 쪼개. 엑스에프티랑 티에프티 두 개 있는 거지.
네.
적분 더하기 빼기 쪼갤 수 있잖아. 그래서 얘를 따로따로 쓰자고.
네.
그러면 x 상수니까 x 앞으로 빼내고 x에 이에서 x까지 에프티의 디티 이렇게 먼저 하나 써줄 수 있을까?
네.
그 다음에 빼기 이에서 x까지 t 에프티의 디티 이렇게 써줄 수 있을까요?
F D. 맞아요.
요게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사다.
네.
그래서 이렇게 어?
네.
요 정적분과 함수 이런 개념은, 이 정적분과 함수 개념은 은사 미적분 이에서도 다 그대로 나오는 거니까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 자, 그럼 이렇게 놓고 우선 여기서 먼저 A는 뭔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자, A 얼마냐?
아, A, 이.
어?
아니, 마이너스 사, 아니, 사에이 마이너스 삼?
어? 뭐래나?
아, 그니까, 이 집어넣었을 때 영이잖아요. 근데 사에이 플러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삼 아니에요?
어. 근데 왜 몰라?
응?
근데 왜 모른대?
아, 제가 무의식 중에 대답한 걸 알 수 있죠.
자, 해서 이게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이거야. 어? 여기까지 쓸 수 있을까? 어?
네.
그 다음에 양변을 미분을 해보자. 어? 자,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얘 미분하면, 요거 미분하면 곱하기 형태잖아. 곱의 미분이지.
네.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이니까 이에서 x까지 에프티의 dt 이렇게 될 거고, 뒤에 거 미분하면 뭐다?
그대로.
요거 미분하면 뭐야?
에프엑스.
에프엑스. 해서 더하기 x 에프엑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그 다음에 얘 뒤에 거 미분하면, 얘 뒤에 거 미분하면 그대로 나오니까 뭐야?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X, F, X.
빼기 x 에프엑스 이렇게 되지 않아?
맞아요.
이거는 미분했으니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쓸 수 있을까? 그럼 이거 이렇게 지워지지 않냐 그냥? 어? 그 다음에 한 번 더 미분해라.
음.
그래서 여기는 미지수가 두 개 있어도 요거 두 개로 바로 구해줄 수 있다. 미지수가 두 개 있어도. 어? 그럼 한 번 더 미분하면 왼쪽 에프엑스고 오른쪽 육 엑스 마이너스 사 해서 그냥 에프엑스는 육 엑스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네.
어? 하나 더 볼까? 여기서 팔 다시에서 자, 팔 다시 사로 한번 더 보자. 팔 다시 사. 요거 어? 자, 팔 다시 사를 보면 자, 얘도 똑같이 integral 영에서 x까지 t 마이너스 x의 f 프라임의 t의 dt. 자, 요게 x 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이렇게 썼어. 그럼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라? x가 들어간 쪼개라. 어? 그래서 자, 쪼개면 어떻게 돼? integral 영에서 x까지 t f 프라임의 t의 dt지.
네.
빼기 x는 앞으로 빼내면 영에서 x까지 f'의 t의 dt는 마찬가지로 x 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제곱 이렇게 써줄 수 있을까? 어? 그 다음에 양변 뭐하자?
이 분.
양변 미분하자. 똑같이 양변 미분. 어? 그래서 쪼갠 다음에 양변 미분 요거만 잘 가면 됩니다. 그럼 이거 미분하면 뭐야? x 그대로 붙여준 거야. x f'의 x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긴 곱의 미분이니까 마이너스 integral 영에서 x까지 f'의 t의 dt 이렇게 될까? 빼기 요거 미분하면 뭐야? f' xj 해서 x f'의 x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자, 해서 요거 똑같이 이렇게 지어지는 거 아니야?
네.
맞아? 어? 그럼 양변 또 미분하면 마이너스 f'x는 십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
맞아요. 마이너스 f prime x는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결국 f'x는 마이너스 십이 엑스제곱 플러스 십 이렇게 되잖아. 근데 자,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거잖아. 근데 문제에서 에프 영이 이가 주어졌잖아.
네.
그러면 적분만 하면 되지. 그래서 에프엑스는 얼마야? 다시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십 엑스 에프 영이 이니까 더하기 이만 써주면 되겠지요. 어?
네.
그래서 에프 일 팔이다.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다. 알겠습니까? 어?
네.
어, 요게 두 개. 그거는, 요거는 쪼개 x가 들어있으면 쪼개서 빼기 쪼갠 다음에 x 앞으로 빼낸 다음에 양변 미분. 그거만 좀 잘 기억해주면 됩니다.
옙.
알겠지요?
네.
음, 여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자.